EM 발효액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EM 발효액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물 이 리터에 설탕 육십 그램, 소주잔 약, 어, 세 컵 정도면 육십 그램 정도 나옵니다. 소금 일 그램, 티스푼 반 티스푼 정도면 일 그램입니다. 그리고 수-, 슈퍼 EM 원액 분말 일 그램에서 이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시고 따뜻한 곳에 일주일 이상 발효하면 EM 발효액 만들기 완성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발효 음식 속의 미생물들은 강하고 똘똘하다. 인간에게 해를 끼칠 만한 잡균들은 발효 과정에서 남김없이 제거해버리는 것이다.